네, 방금 전 뭐 오늘 장에서는 또 최저점을 찍는 어, 단기 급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뭐 큰 하락은 아니지만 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야, 이거 더 깨지는 거 아니야, 뭐 이제 현물 들어가 계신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뭐 재밌는 이야기를 오늘은 좀 저녁 영상에서 주제로 말씀드릴게요. 어, 이게 시월 이십이일자 오전 아홉 시에 나온 거니까 어제죠. 어, 어제. 그리고 크립토 퀀트 퀵테이크라는 이게 그 뭐 예, 닉네임을 쓰는 사람인 건지 아니면 크립토 퀀트 회사의 에, 어떤 저 직원인지 코인데스크를 통해서 한겨레 신문에서 이 저 기사가 나오는 그 코인 관련된 기사 같아요. 이 한겨레가 이제 그 비트코인 코인 시장 블록체인 관련해서 기사를 이제 쓰니까 섹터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런데 이제 뭐냐면 비트코인 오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 가능성이 크다라고 어제 아침에 한 방 날렸어요. 그리고는 이 차트를 보시면 근거가 뭐냐면 여기 이평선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첫 번째 이평선, 요게 지금 아마 일봉으로 보이는데 어, 달러 차트고요. 실제로 달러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선이네요. 이십일선. 그 다음에 올라오는 게 육십일선이에요. 그래서 지금 상승장이니까 정배열이 되고 있는 과정이죠. 아직 정배열이 되지는 않았어요. 자, 그러니까 이십일선이 올라오고 있고 여기 파란색이 육십일선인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올라오는 거는 뭐 백이십일선 정도 되겠는데요. 그러면 여기 박스를 쳐놓고 이 단계별로 하락하면 여기 또, 또 그 다음 이평선을 갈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출처는 트레이딩 뷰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전문 분석가인지 차트 분석가인지 저는 몰라요. 모르는데 어느 정도 실력을 가졌는지도 모르고, 단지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겁니다. 비트코인이 오만 오천 달러까지 가능성이 있다, 하락할. 현재 육만 오천 달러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했다고 어, 투자 자산으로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그러니까 경고를 날리고 있죠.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리고는 알에스아이가 사십오 수준을 가리키고 있고 중간값이니 이때부터 사십오가 하락하면, 무너지면 공포 매도세가 몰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이제, 어, 기사의 요지예요. 그리고는 타이틀로는 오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 가능성이 크다 했어요. 여기까지는 뭐 기사가 그럴 수 있잖아요. 가능성이 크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오늘 오후 네 시 삼 분에 희한한 기사가 나오죠. 같은 사람이, 같은 기자가, 기자인지 뭐, 이 뭐 분석가인지 모르겠어요. 저 이게 출처가 사진도 없고. 비트코인 사만 칠천 달러까지 하락 가능하고 저점 매수가 그때가 기회다. 이거는 이제 훨씬 강해졌잖아요, 멘트가. 사만 칠천까지 내릴 거다라는 거죠. 사십칠 케이. 그럼 사만 칠천이면 우리 이번 상승장의 시작점이에요. 여기 사십칠이면 여기거든요, 여기. 예. 근데 사만 칠천까지 내린다라는 건 이백사십일 선을 기준으로 잡고 있는 듯해요. 그러니까 사만 칠천까지 내린다 그러겠죠. 자, 그래서 그러니 그때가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거의 확정적으로 기사를 씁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이유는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일반적인데, 보시면 언제든지 오만에서 오만 오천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일 차예요, 일 차. 그러면 오만 오천이 무너지고 오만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퍼센테이지로도 표현해놨고 뭐 이렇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저는 크립토퀀트 퀵테이크에서 비트코인이 육만 일호 달러를 지키지 못하면 오십오 케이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 자기가 했다는 거예요, 본인이. 지난 기사에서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육만, 근데 지난 기사에 육만 천오백 달러를 지키지 못하면이라는 전제를 달아놓은 게 없어요. 여기 없어요. 이게 이제 지난 기사거든요. 그런데 본인이 얘기했대. 게다가 오만 오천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했고, 어, 이제 결국 비트코인은 육만 천오백 달러를 이하로 왔기 때문에, 오늘 이하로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오만 오천 달러까지 내려가고요. 그리고 사만 칠천 달러까지 하락이 가능하다. 오만 오천까지는 거의 기정사실화 한 거야, 이 기사가. 그래서 길게 제가 기사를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네 시 삼 분에 기사가 써졌고, 업비트나 이쪽에 있는 인포 창에 새로운 기사가 업데이트 됐으니, 어, 실시간으로 그걸 본 사람들이 업비트만 이용객이 약 저 오백만 명이 넘죠, 우리나라에. 그런데 오백만 명 중에 십 퍼센트만 봤어도 오십만 명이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네 시 이후에 여섯 시경에 여기 점점 스멀스멀 급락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저점을 깼어요. 달러 차트이긴 하지만 원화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원화가 빠지면 달러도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 일 분봉으로 보면 원화 차트가 자, 여기 깊게 우물을 파는 거 보이시죠? 일 분봉이다 보니까 거래량이 많아 보이지만 굉장히 미비합니다. 한 시간 봉으로 봐볼게요. 여기 급락했죠, 여기? 네, 쭉 빠져서 저점을 깼단 말이죠. 근데 거래량을 보세요. 약 오십만 명이 이 기사를 봤다고 해도 그 오십만 명 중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중에 또 비트코인을 가진 사람이 약 한 삼십 퍼센트라고 봅시다. 오십만 명 중에. 왜냐면 그 점유율 때문에 그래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사십 퍼센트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그걸 또 이 기사를 보고 판 사람이 있을 것이고 이 기사를 봐도 넘어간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삼십만 명 이내. 어, 아, 어, 그렇죠. 오십만 명 중에, 오십만 명 중에 삼십, 한 십오만 명. 십오만 명이 여기서 한국 사람들 중에는, 어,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정도 급락이 나오는 거죠. 십오만 명이 개미가. 어, 그런 겁니다. 이제 여기서 판 사람들은 만약에 여러 가지 부류가 있겠지만 포지션이 여기 어딘가에서 여기 어딘가에서 여기 어딘가에서 아니면 과거에 올라올 때 샀던 사람들 중에서 더 내린다니까 자기 본전을 지키려거나 여기서 손실 나면서 그만 손실 내고 사십칠 케이에 다시 매수해야지 뭐 이런 영향이 갔겠죠. 근데 여지없이 말아 올리잖아요. 자, 그러니까 저는 추정을 하는데 일단 그래서 이, 이런 기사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 방송에서 이제 저희 구독자들만 몇백 명 보시니까 제가 좀 솔직한 얘기를 하겠는데 정말 문제가 많은 이 기사예요, 이거. 이 기사, 이 기사, 이거 진짜 이거는 기사를 쓴 인물과 그 다음에 이 기사를 허용한 그 이들의 그 뭐 상관, 조직의 상관자들, 그리고 어, 이 기사가 그냥 나가겠어요? 그냥 나가진 않지. 이게 어떤 그 저 결제 처리도 없이 그냥 나가진 않죠. 음, 전날 오만 오천을 던져놓고 다음날 오후 네 시에 이거 이상한 필요에 의해서 사만 칠천 달러를 거의 확정적으로, 그리고 야 봐라, 그래서 육만 천오백 달러 이상 이하로 내렸지 뭐 이런 이상한 말을 하지도 않아놓고 자기가 했다고 하면서 던졌어. 그 다음에 두 시간 뒤에 이런 급락이 나왔어. 정확히. 예, 정확히 여기서부터 빠지는 거죠. 여기서부터. 어, 네 시, 여섯 시. 그러니까 그렇죠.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십오 분부터 약 한 시간 삼십 분간을 빠집니다. 자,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 이해되시죠? 우리 채널에 계신 분들, 저를 그 같이 제 저를 신뢰하고 같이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피해를 안 입으셨을 수도 있지만 문제는 음, 시장이 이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조금 둘러봤는데 주말에 어제 저녁에나 타 유튜버, 어, 유튜브 채널에서 상당히 이런 이평선들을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이평선 매매법이죠. 이평선이 이렇게 일봉으로 보셨을 때 이평선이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당연히 하락하면 이평선에서 어, 그 하락이 멈출 수 있는 것은 뚫리면 다음 이평선, 뚫리면 다음 이평선이 있긴 해요. 그런데 가장 초보자의 관점으로 차트를 보는 사람들이, 분석하는 사람들이 이평선 매매법을 주로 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평선을 모든 이평선 밑으로 내려갔을 때 사는 것 외에 제가 이평선에 대해 크게 분석하던가요? 이평선은 그만큼 신뢰도가 약합니다. 그리고 흔히 알고 있는 이평선 매매법 있죠? 여기 오면 지지받으니까 사라. 근데 제가 반동적인 이야기를 했었죠. 언제? 이평선의 지지선은 허물어지라고 있는 거고 저항선은 뚫으라고 있는 것이지. 그게 지지선이 지지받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 했죠. 뚫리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 다음 이평선까지 그럼 내려간다고요? 말이 안 되죠. 이런 격차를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깊게 격차들을 벌려놓고 상승하고 있는데 이 이평선이 뚫리면 여기까지 가겠습니까? 이게 뚫리면 여기까지 가고요? 그런 일은 아주 초보적인 관점에서 차트 분석하는 사람들의 영역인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차트 분석을 그렇게 하는 것을 추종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기 거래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무튼 오늘 저녁은 제가 오늘 밤 열 시경으로 얘기했잖아요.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이 전문가가 얼마나 분석을 잘하는지, 그 다음에 또 이 사람 근처에 비슷한 그 논리를 가지고 차트 분석가들이 하락을 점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영역을 여기까지. 절대 저는 저의 어, 그 어떤 분석에 신뢰를 걸고 제가 한번 이번에 맞짱을 떠보겠습니다. 어떤 것이 맞는지 한번 지켜보시죠.